예, 자, 그 장마가 잠깐 그 소강 상태를 보이는 상황에서요, 농막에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앞에 그 딸기죠, 복분자. 야, 복분자가 이렇게 엄청나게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한번 같이 자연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그 일반 딸기하고는 틀린 점이 바로 그거죠. 이게 복분자는 익게 되면은 이렇게 완전히 검은색으로 바뀐다는 거죠. 자, 보시면은 야, 완전히 까맣죠. 이게 약간 덜 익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빨갛게 이렇게 있다가 익게 되면은 완전히 검게 변합니다. 이렇게 복분자를 뭐 한자 풀이를 하다 보면 여러분 뭐 잘 아시겠지만 뒤집을 복이죠. 분자는 그 뭐 항아리 분이고요. 그래서 뭐 독을 뒤집는다는 그 뭐 남성분이나 여성분들이나 다 좋은 그런 딸기입니다. 야, 이게 지금 위에도 하나 딱 보시면은요, 아, 얘는 왕꼬들빼기고요. 저 위에 보시면은 줄기에 무슨 흰 분을 칠한 것처럼 저렇게 하얗죠. 예, 저런 게 바로 저게 복분자거든요. 자, 딸기가, 야, 요거 딱 익어서 벌써 자연적으로 그냥 떨어진 것들도 꽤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맛이요. 이거 제가 심은 게 아니고요, 자연에서 그냥 나온 거예요. 지나다니면서 그냥 거추장스러워서 제가 가위로다가 막 자르고 했는데 그게 아마 그 가지치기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많이 달렸네요. 처음 봤어요, 저도 이렇게. 야, 복분자가 일부러 이렇게 재배를 하려고 그래도 잘 못할 거예요, 아마. 근데 이게 자연에서 이렇게 완전히 검게 익은, 야, 이런 복분자를 보는 건 정말 언제 봐도 자연은 정말 위대합니다. 야, 요거 한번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게 뭐, 예, 야, 완전히 까만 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딸기씨가 씹히면서요. 아, 정말 맛있습니다. 야, 이거, 요거 또 가져가서 촌에서 뭐 할 게 있습니까, 이거. 가서 또 복분자 주를, 예, 바로 담아야 되겠습니다.
정말 많네. 오, 야.
사위에게 딴 건 필요 없고 시험탁 대신 복분자.
야, 이게.
설상의 동생은 싫어. 엄마 몰래 모아놓은 복분자. 나도 한번.
자, 금방, 야, 이만큼, 예, 수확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라졌네 감기야야야. 모든 게 다 때문이야 복분자. 그리고 사라졌네 아빠야야야. 모든 게 다 때문이야 복분자.
네, 방금 소나기가 한 차례 또 내려서요. 아, 이게 정말 그 자연의 모습이 정말 싱그럽습니다. 좀 더 감상하시죠.
그리고 사라졌네 아빠야야야.
자, 싱그러운 복분자를 보시면서, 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촌 5년차 강산지기였고요. 예, 복분자가 정말 맛있겠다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엄마가 마셔버린 복분자. 그리고 사라졌네. 넌 이 집 자식이냐.